동쪽에서 바라보면 여섯 개로 보이고 서쪽에서 uh, uh 쳐다보면 다섯 개로 보이는 오륙도 돌고 돌며 아랫인 내가 바로 내가 바로 기장 칼매기다 사랑 따윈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이별 따윈 상관없다. 또 다가갈 파도처럼 가버리면 그만인거야 오늘은 해안에서 사랑을 하고 내일은 양도에서 이별을 하고 또다시 남전동에 밤을 뿌신다 내가 바로 비장갈매기다 어.